네, 여러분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어떤 부동산, 뭐 아파트, 빌라, 땅 이런 부동산에 등기부를 발급받아 보니까 가압류가 있다. 이런 가압류가 되어 있다면 우리는 이런 부동산을 매수할 수 있을까? 임차할 수 있을까? 낙찰받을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간단하게 가압류가 뭘까? 등기부에 가압류가 되어 있는데 이런 것은 무엇일까? 여러분 가압류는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돈 받을 거 있을 때 소송하는 가운데 채무자가 재산 빼돌리면 꽝 되니까 사전에 채무자의 재산을 빼돌리지 못하도록 딱 잡아두는 절차, 돈 받을 거 있을 때 이런 것을 우리가 가압류라고 한다. 자, 예를 들어 봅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아파트가 한 10억짜리 있어. 그런데 그 아파트에 이를테면 가압류 3억 원짜리가 있다. 그러면 이런 아파트 가압류가 있는데 매수해도 되나? 첫 번째, 여러분 어때요? 매수해도 된다. 자, 10억 원의 아파트를 매수해. 그런데 가압류가 3억 원 있어. 네, 그러면 3억 떠안고 7억 원만 주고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다. 그래서 매수할 수 있다. 첫 번째. 자, 두 번째. 여러분 이런 아파트에 저보고 이를테면 한 4억 원의 보증금을 내고 임차인으로 들어오라 그래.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들어갈 수 있다. 왜? 아파트는 10억, 앞에 가압류는 3억, 이후에 나의 보증금 4억 원. 그러면 여러분 앞에 가압류 3억, 나의 4억 해봤자 7억 원. 정말 최악의 경우에 경매가 돼도 낙찰은 한 8억 원 이상. 그러면 뭐 배당 다 받는 거니까 임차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이를테면 아파트 10억짜리인데 가압류 3억 있다. 낙찰 받을 수 있냐? 낙찰 무조건 받을 수 있다. 왜? 그 가압류는 나중에 낙찰받고 돈 내면 다 소멸할 거니까. 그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아파트가 10억짜리 있어. 그런데 가압류가 한 8억 원 있어. 이 아파트를 사래. 살 수 있죠, 여러분? 자, 8억 원 인수하고 2억 원만 주고 매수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아파트 10억짜리 가압류가 8억 원 있어. 근데 나보고 4억 원의 임차 보증금을 갖고 들어오래. 예, 들어가면 안 되죠, 여러분. 예, 왜냐하면 나중에 이 임차 보증금 전부 다 회수하기가 사실상 어렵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자, 만약에 10억 원짜리 아파트에 8억 원 가압류 되어 있다. 경매로 낙찰받는 거 전혀 문제 없다. 어차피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무조건 소멸할 거니까. 그래서 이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아파트가 만약에 10억 원짜리 있는데 가압류가 5억 원 있어. 그런데 내가 이걸 매수하려고 그래. 근데 5억 원을 떠안고 매도인이 매수하래.
그러면 괜찮을까? 괜찮습니다. 여러분 아주, 아주 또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겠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돈이 5억밖에 없어. 그런데 10억짜리 아파트를 살려고 그래. 그러면 내 돈 5억 원에다가 원래 대출을 5억 원 받으려고 했다. 그러면 근저당권 설정하고 대출 이자를 계속해서 내겠죠? 근데 여러분 어때요? 가압류를 인수하게 되면 대출 이자가 없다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정말 극단적으로 나중에 책임은 등기부에 기재된 가압류 5억 원만 어차피 책임지면 되는 거니까 사실 특별히 리스크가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측면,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라도 야 내가 10억 다 줄 테니까 등기부에 가압류를 좀 없애줬으면 좋겠다라고 한다면 매도인 입장에서는 이를테면 그 가압류 금액 5억 원을 법원에 해방공탁을 하고 소멸해서 매수인한테 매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등기부에 어떤 것들이 기재되어 있다면 그럴 때 매수, 임차, 낙찰 받을 수 있는지를 하나하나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공신력 있는 이런 부동산 재테크 강의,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어디라고요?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최고!